오늘은 지금까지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미드 챔피언 고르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드 챔피언 고르는 팁. 사실 미드는 선pick, 후pick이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후pick이 중요한 건 고tier로 갈수록 서포터랑 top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미드는 1대1 라인이라기보단 2대2, 3대3 라인에 가까워요. 다들 느끼지 않았나? 정글과 서포터가 너무 미드에 많이 온다는 것을. 이게 정글이랑 2대2 교전, 서포터를 낀 3대3 교전, 이게 굉장히 미드에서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1대1 라인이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미드는 후pick을 하더라도 상대 미드만 보고 뽑지 않아요. 상대 정글과 서포터는 어떤 챔피언인지, 우리 팀 top bottom 상성은 어떤지 이걸 보고 뽑음. 왜냐면 5pick mid일수록 라인전만 이겨줘야 하는 게 아니라 갱도 흘려주고 심지어 로밍도 다녀서 게임 자체를 이겨줘야 돼요. 이게 옛날엔 됐어. 근데 이제 메타가 이게 굉장히 힘들어. 사실 요즘 메타에 미드가 5pick 가서 게임을 이겨준다는 게 너무 힘들고 말이 안 돼. 옛날엔 됐거든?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서포터랑 정글이 너무 미드에 개입을 많이 해서 정글, 서포터, 미드 이 조합 시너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게임을 이기려면. 자, 아무튼 이제 챔피언 고르는 팁으로 다시 넘어가서 블루 때는 어쩔 수 없이 선pick을 나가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 뭐를 선pick하면 좋냐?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갈립니다. 이건 어떤 스타일이 있냐? 라인전에 집중형 또는 로밍에 집중하는 형. 일단 첫 번째로 나는 라인전에 집중해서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다. 그럼 어떤 챔프가 있을까요? 빅토르랑 오리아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챔피언의 특징이 뭐냐면 1대1로 라인전이 강력해요. 그리고 로밍이 좋지 않아요. 왜 로밍이 안 좋냐면 정글 같은 데서 이제 교전이 일어나면은 사일러스나 이제 아리 같은 CC기 있는 챔피언에 비해 안 좋아, 교전이. 그래서 얘네들은 후반에 좋지만 교전은 크게 좋지 않습니다. 이제 그럼 로밍형이 뭐가 있냐면, 탈리아랑 아리가 있습니다. 얘네들 특징, 라인 푸시가 빠르고 기동성이 좋아요. 기동성이라면은 뭐 이제 대시기 스킬이 있다거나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스킬이 있다거나. 그리고 로밍이 좋은 챔피언들은 보통 교전이 되게 강력합니다. CC기가 하나씩 있어가지고 교전이 되게 좋아요. 자, 이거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챔피언을 고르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블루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pick에 보통 원딜이 나가잖아요.
tier가 높을수록 그렇잖아. 근데 여기서 2, 3pick에 정글이 많이 나가. 여기서 정글이 바이 같은 걸 뽑아. 그러면 빅토르 같은 성장형 미드 라이너 챔프보다 이제 바이랑 시너지가 잘 나오는 그런 걸 뽑아야 돼요. 예를 들면 아리 같은, 유명하죠, 아리 바이는. 이게 바이가 팀게임에서 tier가 높은 이유가 웬만한 mid champ랑 다 잘 맞아. 뭐 아리 바이, 탈리아 바이, 오리아나 바이 다 잘 맞아요. 그래서 tier가 높아. 그러면은 바이가 아니라 다른 정글 champ면 뭘 해야 돼요? 궁금하실 건데, 상대는 red에서, 우리가 blue팀이야. 상대는 red에서 1, 2pick에 보통 정글과 원딜을 뽑아요. 그렇죠? 상대 원딜이 대충 징크스랑 자르반이 나왔다고 치자. 그러면은 mid가 생각해서 뽑아야 할 게, 징크스는 사거리가 길지만 붙는 챔피언한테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순식간에 붙을 수 있는 아리나 사일러스, 아칼리, 제드 이런 챔피언들이 좋겠죠. 두 번째, 근데 자르반이 있으면 mid 뚜벅이 하는 것도 좀 곤란해. 6레벨 때 너무 억까를 많이 당해. 점멸이 항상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동기가 있는 챔피언이 좋아. 그러면 이제 이 두 개를 종합했을 때 제일 best pick이 뭐냐? 저라면 아리 아니면은 사일러스를 할 것 같아요. 뭐 아칼리도 괜찮고 우리 정글이 AP면 뭐 제드도 괜찮아. 이게 이동기가 있으면서 상대 원딜한테 압박을 줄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을 고른 거죠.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내가 red팀이야. red팀에서도 개념은 비슷해요. 상대 blue팀에서 아리 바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럼 나는 뭘 하는 게 좋냐? 당연히 mid 뚜벅이 champ는 여기서 고르면 안 돼요. 왜냐면 아리 바이가 뭐 알다시피 6렙 때 너무 시너지가 좋은 챔피언이라서 죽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냥 단순히 뚜벅이 champ를 고르면 뭐가 좋을까요? 아리 상대로는 초반 리드가 가능하면서 상대 mid 정글한테 까다로운 champ를 골라야 합니다. 그런 챔피언으로 탈리아랑 신드라가 있어요. 탈리아랑 신드라도 뭐 뚜벅이 champ 아닌가요? 뭐 그런 이제 이게 궁금하실 텐데, 제가 말하는 거는 상대가 대쉬하는 걸 받아칠 수 없는 빅토르 같은 완전 뚜벅이 챔피언을 말하는 거지, 탈리아랑 신드라는 서로 이제 둘 다 E 스킬로 대쉬기 있는 챔피언들을 역으로 좀 카운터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탈리아 신드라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뭐 제일 중요하면서도 좀 다 아는 것들인데, 정글과 AP, AD 밸런스를 맞추는 게 솔랭에서 tier 올리기 좋습니다. 뭐 이거 다 아실 거야, 이거는 대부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정글과 mid가 서로 이제 AP에 서로 AD면은 상대 정글 서포터 mid가 너무 대응하기가 쉬워져요. 헤르메스 신발이랑 닌탑의 value가 너무 올라가서 mid랑 정글은 AP, AD를 나누는 게 좋습니다. 이해가 다들 좀 되셨나? mid는 1대1만 생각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어려운 라인이기도 해. 롤에서 제일 중요한 라인이니까.
이래서 대상역 대상역 소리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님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있는 야스오나 피즈 뭐 탈론 이런 거 하십시오. 뭐 승리 뭐 알바노 나만 재밌으면 됐지. 유익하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